SK 최태원 회장의 위자료 판결이 흑석 김의겸에게도 영향을 주는 이유.
명예훼손에 의한 손해배상 위자료거든요, 대부분.
예.
그래서 몇백에서 많아야 몇천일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상징적인 의미가 컸었는데 최태원, 김희영 씨에 대한 위자료 판결에서 이십억이 인정됐잖아요. 지금 위자료에 관한 법리가 굉장히 요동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의 변경을 따라가면은 이것도 굉장히 억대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십억이란 금액이 과도한 금액은 아닐 것이다. 불법행위에 의해서 정신적 고통을 받거나 명예가 훼손됐을 때 위자료이기 때문에 개념이 같아서 이 위자료도 그 액수에 대해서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고, 김의겸 씨 같은 경우에는 의정활동 중에 발언한 게 있고 두 번째로는 더탐사의 발언에 대해서 협업이라고 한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한 발언에 대해서는 면책특권과 관련한 법리 때문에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건 각자 혼자의 책임이고, 그리고 강진구의 그 더탐사의 발언에 대해서는 공동 불법행위 책임으로서 엮여가지고 같이 책임질 수 있는 두 꼭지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함께 공동해서 손해배상을 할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